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
일상생활이 조금 셋이었지.
내 인생에서 그런 힘듦은 다시 없을 것 같아.
공부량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지치는 거야. 일상도 너무 지겹고 너무 힘도 없고 의욕도 없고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.
되게 열심히 하는데 이제 목표를 잃어버렸을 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 이제 정신력이 닳고 닳아서 망가져버리는 느낌? 그러니까 마음도 약간 고장이 나버려가지고 나 더 못해. <laughs> 여기 머리에서 정신력이 나보고 야, 난 못해. 나 파업할 거야. 약간 이런 느낌.
너 혹시 울어?
아니?
아니지? 그때 기억이 울먹거리는 것 같아요.
아, 아니야. 재밌었어, 나름.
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지? 이러면서 좀 현타 오듯이 그러면서 이럴 거면 그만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
음, 음, 음.
번아웃이 되게 진짜 거의 한 1년 넘게 갔나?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해도 그냥 의지가 아예 안 생기니까 아예 안 생겨, 그 마음이. 그러니까 현실감이 잘 안 들고 나 이거 회복될 수 있나? 싶은 생각도 많이 들었고, 왜냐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의지가 아예 안 생겨가지고. 근데 사실 처음엔 번아웃인지 몰랐어요.
되게 막 열심히 사는 사람들, 평소에도 동기부여 주는 사람들, 그런 유튜브 채널 진짜 많잖아. 그런 거 보면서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비교하는 마음들이 진짜 많이 생기는 것 같아.
번아웃이 왔던 이유가 부정적이었기 때문인 그런 것 같아요.
일단 번아웃 오는 이유는 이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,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, 그런 생각이 너무 큰데, 현실은 내가 만족스럽지 못하니까.
좀 중간중간 쉬엄쉬엄 내 속도를 조절해서 해야 되는데 모르고 그냥 닥치는 대로 다 하니까 좀 지치게 되면서 번아웃이 좀 찾아오는 것 같아. 일단 좀 쉬었어. 할 일이 많아도 그 생각 때문에 힘든 거기 때문에 명상을 계속 했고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그냥 아, 일단 해보자 라고 그냥 했던 것 같아. 천천히.
번아웃이 오면은 거의 그 내 공간 속에 많이 있더라고. 계속 거기에만 틀어박혀 있으니까 번아웃이 지속되는 것 같고 해서 일단은 밖에라도 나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.
자기 마음을 좀 돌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. 내 정신 상태를 돌볼 수 있는 그런 행동, 활동? 그런 거에 도움을 받는 거.
버텨서 이겨낼 수 있는 건 또 이겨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쉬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한테 잘 조절하면서 하면은 번아웃은 잘 안 올 것 같아.
자기를 잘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번아웃은 진짜 열심히 뭔가를 했지만 원하는 결과에 얻지 못해서 그런 상실감에 그렇게 한순간으로 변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노력은 정말 헛되지 않았다는 거를 꼭 얘기하고 싶어요.
모래 구덩이에 빠져도 더 많이 움직이면 더 깊게 빠지듯이 조금 천천히 나에 맞는 방법, 속도에 맞춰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?
다음번에 또 똑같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때 다시 번아웃이 오지 않으려면 내가 뭐 때문에 번아웃이 왔는지를 되게 알아야 된다고 이제 말해주고 싶고, 내가 힘들다 이런 거를 좀 알아주고, 그러니까 나한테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. 긍정적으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.